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별남입니다. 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과 그리고 좋은 소식도 같이 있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있을까요? 따라오시죠. 먼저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애플의 삼월 이벤트가 공식적으로 캔슬이 되었습니다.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이번 삼월 이벤트가 엄청 기대가 되었던 이유는 바로 새로운 보급형 아이폰의 공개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았고, 그 외에도 아이패드 프로, 에어태그 등 여러가지 신제품들이 공개가 될 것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이폰 나인에 대한 정보를 여러 번 전달해 드렸는데 사실 현재까지 나온 정보들을 토대로 생각해보면 새로운 보급형 아이폰의 출시는 거의 확정적으로 보였고, 실제로 그것을 뒷받침하는 많은 정보들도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심각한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 때문에 정말 많은 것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어요. 진짜 한치 앞을 예측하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애시당초부터 공식적으로 삼월에 이벤트를 한다고 언급한 적은 없지만 거의 매년 진행하던 행사를 갑작스럽게 취소한 것은 조금 다른 의미가 있죠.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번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품 생산에 차질이 되기 때문으로 해석이 되기도 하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피씨비 기판 주문이 이 분기로 미뤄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듯 제품의 부품 중 한 가지만이라도 수급이 어려울 경우에는 전체 생산 공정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애플은 유월에 열리는 더블유더블유디씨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역사상 최초로 온라인으로 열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취소가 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많았었는데 애플은 행사를 취소하는 대신 온라인을 선택했네요. 유월에 진행한다고 말하긴 했지만 정확한 날짜는 아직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 사진을 보면 뭔가 맥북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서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점은 새로운 맥북 프로와 맥북 에어인데요. 그동안 밍치고의 소식에 따르면 이 분기에 가위식 키보드를 탑재한 새로운 맥북 프로와 맥북 에어가 나올 수 있다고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원래는 더블유더블유디씨 사진은 여러가지 출시할 제품에 대한 힌트를 주는데 이번 건은 코로나 바이러스도 그렇고 여러가지 좀 복잡한 상황이 겹쳐서 예전 같은 힌트들이 잘 보이진 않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어떤 제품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원래 더블유더블유디씨는 구월에 런칭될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를 미리 볼 수 있는 행사입니다. 그래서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우선 아이오에스 십사, 티비오에스 십사, 워치오에스 칠, 그리고 새로운 맥오에스 등 차세대 운영체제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애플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담당 수석 부사장인 크레이그 페더리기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천이십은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새로운 제품들과 기술들로 성대할 것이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이 얘기를 토대로 생각해보면 애플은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도 함께 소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애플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정말 특단의 조치를 내렸는데요. 바로 중국을 제외한 전 세계 애플 매장의 영업을 삼월 이십칠일까지 전면 중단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난달 이일부터 약 사십 일 동안 영업을 중단한 중국 내 애플 스토어는 영업을 다시 재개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는 애플이 떨어진 매출을 복구하려는 노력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코로나 피해가 가장 심한 중국인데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네요. 현재 애플에서는 삼월 이십칠일까지 이 주 동안 영업 중단 결정을 내렸다고 하는데, 제가 한국의 가로수길 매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지난주 일요일, 즉 삼월 십오일이죠. 이날부터 일 차적으로 이십 일까지 영업을 중단한다고 합니다. 향후 이 조치가 상황에 따라 변할 수도 있다고 전하기도 했는데요. 좀 더 두고 보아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릴게요. 나인 투 파이브 맥에 따르면 아이오에스 십사 코드에서 아이폰 나인, 애플워치 식스, 그리고 트리플 카메라와 티오에프 센서를 탑재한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까지 다양한 소식도 같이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새롭게 출시할 아이패드 프로는 트리플 렌즈와 애플 기기 중 최초로 쓰리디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티오에프 센서가 애플이 올 가을 출시할 아이폰 십이 시리즈에도 탑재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아이오에스 십사 코드에서 주목할 점은 바로 새로운 에이알 앱인데요. 나인 투 파이브 맥에 따르면 애플에서는 코드명 고비라는 새로운 에이알 앱을 개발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애플은 이 고비 앱을 애플 스토어와 스타벅스에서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 앱을 이용하면 아이폰의 증강현실을 통해 사용자가 현재 있는 곳의 주변 정보를 더 쉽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아이폰 사용자가 애플 스토어 매장에서 아이폰을 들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격이나 기능, 비교 등에 대한 제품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뭐 이런 방식이라고 해요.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식스는 워치오에스 세븐에서 유출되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애플의 자체 개발 over-ear 헤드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애플이 새로운 헤드폰을 만든다는 얘기는 비츠를 인수하고부터 종종 나오곤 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면 누가 봐도 헤드폰이죠? 이 아이콘은 얼마 전 아이오에스 십사 코드에서 발견된 건데요. 이 두 개의 아이콘의 모습이 헤드폰 모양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이게 아직 공개가 되지 않은 애플의 over-ear 헤드폰의 모습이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에어팟 프로가 나오기 전에도 이렇게 디자인이 유출된 적이 있었죠? 그때는 설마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겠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이게 정말 유출된 디자인이랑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해보면 이번에 유출된 아이콘과 애플의 헤드폰이 비슷하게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이미 애플에서 판매하고 있는 비츠 헤드폰의 디자인도 정말 예쁘죠? 그래서 저는 이 헤드폰의 디자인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 애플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만큼 굉장히 미니멀하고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이 아이콘을 보면 귀를 완전히 덮어주는 over-ear 형태라는 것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추정해 볼 수 있는 점은 바로 색상인데요. 기존 에어팟은 흰색만 있는데 흰색 말고도 적어도 한 가지 색상은 더 추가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최소한 두 가지의 색상이 예상이 됩니다. 이 아이콘에서 볼 수 있듯이 화이트와 블랙인데요. 어쩌면 블랙이 아니라 스페이스 그레이로도 출시할 수 있겠죠? 최근 출시된 비츠 솔로 프로를 보면 noise cancelling이나 에이치 원 칩 등 에어팟 프로의 기능들을 여러 가지 담고 있는데요. 애플의 over-ear 헤드폰은 아무래도 애플에서 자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기존에 판매하고 있는 비츠 헤드폰보다 기존 에어팟의 기능이 좀 더 고스란히 담겨질 것 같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애플 over-ear 헤드폰에는 제스처 인식이 들어갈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기능을 기반으로 헤드폰을 착용할 때나 뺄 때 오디오가 자동으로 재생이 되거나 정지가 되는 기능 같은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over-ear 헤드폰은 무선 헤드폰이라서 충전 방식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에어팟 같은 경우는 케이스를 통해서 충전하는 방식이었고 비츠 솔로 프로는 라이트닝 포트로 충전하는 방식인데 이 헤드폰의 충전 방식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자세한 정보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애플 over-ear 헤드폰은 아이오에스 십사 코드에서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아이오에스 십사이 공개가 된 후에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도 올해 가을에 출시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요즘 같은 상황에서 출시일을 장담하기는 좀 힘드네요. 하지만 이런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는 것을 보면 애플은 하이엔드 헤드폰 제작에 계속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살펴봤고요. 요즘은 정말 바이러스 때문에 계속해서 상황이 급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